おはようございます。ジンさん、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綺麗な奥さんと一緒に幸せになってください。また会いましょう。バイバイ。
잠시만요. 자, 한 번 더 할게요. 미소자네, 둘, 미소자네, 둘. 자, 마지막 잇몸 미소자네, 둘. 네, 감사합니다.
Won't you be my? Won't you be my? Won't you be my Valentine? Because I adore you, I'd give anything for you. You make me smile, smile, smile. And when I'm around you, things kinda get hazy. Because I am crazy, crazy for you. I cannot describe it except that I'm in love. Yeah, I'm feeling feelings, feelings for you. And now I shout to
기석이에요.
기석이?
예, 일본에서. <laughs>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그래, 고맙다.
네.
난 네 너 살이 빠졌냐?
아버님. 제가 살 빠졌어요?
응, 살 빠진 것 같아.
새끼가 먼저 가버리네.
Night sky graced by a shooting bright star. So won't you be mine? Won't you be mine? Won't you be my sweet Valentine? Oh, and I will stay true. I will stay true. I will stay true, true to you. From the day that I met you.
신랑 입장. 뜨거운 박수로 축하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신부 입장.
Long will I love you? As long as stars above you, the longer if I can.
네, 그럼 박수 소리가 신랑보다 더 적은 것 같아서 더욱더 뜨거운 박수로 오늘의 신부를 맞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How long will I be with you? As long as the sea is bound you.
네, 신랑과 신부는 천천히 단상 위쪽으로 올라가겠습니다. 다시 한번 두 사람의 입장을 뜨거운 박수로 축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신랑 황중민 형제, 그대는 신부 임경원 자매를 그대의 아내로 맞아 그대의 생명이 다할 때까지 언제 어디서나 어떤 형편에서든지 사랑하고 존중히 여기고 도와주며 위로하면서 남편의 책임을 다할 것과 일정한 부부의 대의와 정조를 굳게 지킬 것을 서약합니까?
네!
좋습니다.
그림 같은 집이 뭐 별거겠어요. 어느 곳이든 그대가 있다면 그게 그림이죠. 빛나는 하루가 뭐 별거겠어요. 어떤 하루던 그대 함께라면 뭐가 필요하죠. 나 그대가 있지만 힘든 세상이 아니라 힘든 세상이지만 곁에 그대가 있음을 깨닫고 또 감사해요. 또 기도해요. 내 곁에서 변치 않고 영원하길 기도드리죠. 행복이란 말이 뭐 별거겠어요. 그저 그대의 잠꼬대마저 날 기쁘게 하는데 사랑이란 말이 뭐 별거겠어요. 그저 이렇게 보고만 있어도 입에서 맴돌죠.
존경하는 부모님께 엄마 아빠가 주신 아낌없는 사랑 덕에 잘 커서 참 바른 사람과 결혼합니다. 어렸을 때부터 엄마 아빠 가슴 졸이게 사고치고 사내 남자아이 같은 막내딸인데 항상 카톡으로 엄마라고 말하면 심장이 떨린다는 엄마. 이제 안 그래도 돼요. 정말 나를 바른 길로 안내해주고 내가 정말 존경하는 남자를 만났습니다. 너무 늦었지만 이제라도 일보다 가족을 먼저 더 사랑하고 많이 찾아뵙고 지금보다 더 행복하게 해줄게요. 아프지마 엄마 아빠 막내딸 경원.
함께 잠드는 이 밤과 매일 나를 위해 차려진 이 식탁 나만의 그대, 나의 그대, 내게 사치라는 건 과분한 입맞춤에 취해 잠에 드는 일. 그래 사치, 그댄 사치, 내겐 사치.
행복하세요. 축하드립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너무나도 감미롭고.
병찬이 형이네. 어이구, 어이구.
자, 좋아요. 여기 볼게요. 잠시만요.
저희 예.
자, 끝에 계신 남자 안경 쓰신 분 옆에 계신 분 지금 고개 돌아보시면 할게요.
아니, 저 주세요. 그거 지금 주세요. 던질 때 잠깐만.
이쪽으로 더 와요. 이쪽으로 더 와요.
저 주세요.
그렇죠?
그거 저희 회사에서 준 거예요.
좋아요. 그렇죠?
라움에서.
자, 안경 쓰신 남자분 이쪽으로 더 오시겠어요?
우리 점장님한테 이쁨으로 쓸게요.
좀만 더, 좀만 더. 그렇죠. 볼게요. 여자분들 이쪽으로 더 내려올게요.
봐서
그렇죠? 좋아요, 좋아요.
일단 갖고 와서 봐주시면 네.
그냥 고개 꺾지 않고 입 맞출게요.
형이 아, 사진이구나.
자, 다 같이 박수 해주세요.
오.
자, 좀만 더 할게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오.
자, 좀만 더, 좀만 더.
혀가 나온다. 혀가 나와.
자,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혀가 나와. 너무 오래 한다. 혀가 나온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중민아 간다.